난 아직 어리다고 말하던 얄미운 욕심쟁이가 오늘은 웬일인지 사랑해 하며 키스해주었네. 얼굴은 빨개지고 놀란 눈은 커다래지고 떨리는 내 입술은 바람 빛깔 파도 같아. 너무 놀라버린 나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안녕하세요. 소녀시대 막내 서연입니다. 저희가 이렇게 스타화보를 촬영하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이었고요. 정말 새로운 경험을 해본 것 같습니다. 여러분 많이 많이 봐주실 거죠?
네, 안녕하세요. 태연입니다. 스타화보를 통해서 인사드리게 돼서 너무나 좋고요. 저희도 너무나 기대가 됩니다. 얼른 빨리 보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소녀시대 효연입니다. 네, 스타화보를 통해서 이렇게 뵈가지고 정말 기분이 좋고요. 네, 저도 빨리 보고 싶습니다.
저희가 무대에서 이제 노래하는 소녀들이 아닌 정말 일상으로 돌아가서 남자친구를 생각하며 두근두근 설레어하는 그런 컨셉으로 촬영을 했는데요. 굉장히 자연스러운 분위기에서 촬영을 해서 좋은 사진들이 많이 나왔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까 잠깐 저희도 뒤에서 영상을 보니까 되게 부끄러워요. <laughs> 너무 이쁜 척을 많이 해가지고. <laughs> 네, 저희도 얼른 많은 사진들 빨리 보고 싶습니다.